자, 퍼머넌트 웨이브 만들기 전에, 말기 전에요. 저희가 기본적으로 해야 할 기본 연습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거 고무줄. 저희가 이 긴 고무줄을 가지고 시간 35분 안에 말아야 되는데, 고무줄을 가지고 얘를 한 번 돌려서 말고 또 한 번 돌려서 말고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잡게끔 하기 위해서는요. 이 한 손에 내가 손을 머리를 붙잡고 있고 이 손가락으로 이 고무줄을 반절을 접는 걸 할 거예요. 은근 이거 우리 친구들 어려워 하더라고요. 자, 그거 보여드리면, 자, 고무줄을 이렇게 거실 겁니다. 걸고, 자, 우리 건 상태에서 손가락을 주먹을 쥐세요. 주먹을 쥐고, 자, 주먹을 쥔 상태에서 그 주먹 쥐게 되면 이 엄지까지 이렇게 들어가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렇게 피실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이렇게 팔자 모양이 나오죠. 팔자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이 검지는 그대로 두실 거고요. 그대로 구부려서 늘려놔져 있고 이 중지가 이 사이에 들어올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이 들어온 거 보이세요? 들어오고 그래서 들어오고 이 중지하고 엄지가 이 사이를 벌려준 거에 공간을 준비해 놓으면 그때의 이 검지 손가락이 안에 넣고, 자, 엄지가 놔줍니다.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걸었어요. 두 손 걸고, 자, 놓고, 그리고 짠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, 자, 검지 그대로 두고 놓고 놓고 짠 해서 이렇게, 그렇게 해서 그런 다음에 이 엄지가 그대로 늘려줘요. 늘려줘서 머리를 하나 이렇게 또 돌려서 이렇게 묶는. 이 남자친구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, 페이퍼지를 가서 이제는 갖고 와서 머리를 말기 전에 들어가는 로트 마는 방법이거든요. 자, 페이퍼지 이렇게 들어와서요. 저는 페이퍼지를 조금 더 내립니다. 여백의 페이퍼지를 좀 더 내리고, 자, 그대로 이렇게 넣어서 어디에? 요 약지하고 소지 요에 받쳐주는 거예요. 받쳐주세요. 그럼 여기 공간을 조금 띄워야 되겠죠. 여기 공간을 확보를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자, 포인트는 이렇게 놓고, 자, 엄지 요대로 얘를 잡아 놓습니다. 제 손가락 어떤가요? 여기 공간을 확보를 해 놓았죠.
그리고 물론 여기는 이제는 머리카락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자, 머리카락은 로드가 말아서 잘 말아지면 머리카락도 반드시 말아진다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페이퍼즈를 로드에다가 잘 마는 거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넣었습니다. 자, 물론 얘는 끝까지 안 움직여요. 얘네 둘 붙잡고 있는 자리는 텐션 중요하기 때문에. 자, 그렇게 해서 제 손이 어떻게 들어가냐면, 자, 브러쉬 일부러 제가 안 놓은 게 브러쉬를 붙잡고 해야 되기 때문에, 대신 어떤 친구들 이렇게 브러쉬를 이렇게 썼다가 이렇게 잡았다가 다시 이거 빼더라고 했어요. 그냥 이렇게 이 뿌리빗에 여기 목을 붙잡고 있으면 돼요. 여기 목 부분. 자, 넣을 때요. 여기만 살짝 넣지 마시고 전체 내 검지 손가락으로 자, 그대로 넣어서요. 자, 넣을 때 어떻게? 이 로드를 이렇게 잡으세요. 이렇게. 자, 로드를 넣는 동시에 잡아서, 자, 보이시나요? 내가 지금 로드가, 아니, 페이퍼즈가 로드에 이렇게 올라갔어요. 완전히. 그러면 머리카락이 다 로드 안에 들어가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오세요. 다시 원위치. 자, 그리고 원위치 했으면 이때는 여기 왼쪽에 엄지가 활약을 해줘야 돼요. 얘가 살짝 더 텐션을 줘서 로드를 내 쪽으로 이렇게 굴려주세요. 자, 굴려준 다음에 놓고, 자, 딱 놓은 다음에 얘 그대로 압착. 자, 다시 그대로 굴려준 상태에서 얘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요대로 그대로 압착 먼저 하세요. 압착해서 자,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세요.